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제가 이렇게 조그마한 콩분들을 좋아하거든요. 이게 종이컵이에요. 종이컵보다 아주 작죠? 자, 이렇게 작은 아이들은 그냥 무조건 작은 아이들이 아니고요. 굉장히 오래 묵어야 돼요. 이렇게 국민이 아이들도 이렇게 묵으면 목대가 목질화가 되어서 아주 예쁘답니다. 이 친구가 8000대 철화예요. 8000대 철화 진짜 예쁘게 생겼죠? 완전히 묵은둥이입니다. 아주 작은 아이예요. 이렇게 묵으려면 3년 이상이 걸려야 돼요. 그냥 바로 되는 게 아닙니다. 공중뿌리 나와 있죠? 저 친구는 좀 뜯어내 줘야 되겠네요. 손질 좀 해줘야겠죠? 이 친구도 집시금인데요. 3년 이상 이게 이렇게 있어야 이렇게 목질화가 된답니다. 조금 밖에 있어서 꼬질꼬질하죠? 안에 있다가 나와가지고 색감이 아직 예쁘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서 제가 아주 이뻐하는 아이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얘가 핑크프리티예요. 핑크프리티가 얘가 3년 정도 키우니까 이렇게, 이건 한 몸이에요. 한 몸이고요. 이렇게 막 밖에서 풍파를 겪으면서 자랐어요. 그런데 목질화가 완전히 돼서 죽지는 않았어요. 얘가 제가 19년도부터 키웠으니까 지금 2022년이잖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로, 큰 아이가 우리가 빨간 포트를 사서 굳히고 굳히고 굳히면 이렇게 작은 아이가 된답니다. 아이들은, 다육이는 오래 묵으면 묵을수록 작아져요. 조그마한 아이들 이렇게 목질화가 되면서 그러면 생명력이 아주 강해진답니다. 이 친구는 핑크 프리티예요. 아주 작은 아이예요. 아주 작은 아이. 이게 종이컵이에요. 종이컵. <laughs> 이렇게 작게. 자, 제가 이제 몇 가지 아이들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자, 당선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포트 자체는 똑같아요. 자, 이 친구는 3,000원짜리 아이입니다. 3,000원 당선이고요. 자, 이 친구는 5,000원짜리 아이예요. 자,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3,000원짜리, 5,000원짜리 선택은 항상 언니들이 하세요. 이 친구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질리언 금인데요. 사이즈 확인하시라고 종이컵 놔드렸습니다. 아이고, 질리언 금은 정말 너무 예쁜데 이렇게 가격대가, 자, 이렇게 보세요. 완전히 꼭 사과마리아 같이 생겼죠? 이쁘지 않나요? 저는 질리언 금이 참 예쁘더라고요. 농장에 가보면 질리언 금이 이름이 없을 때도 어머 얘 뭐예요? 여쭤보면, 너무 예뻐서 여쭤보면 질리언 금이에요 하는 게 질리언 이 친구랍니다. 이 친구는 10,000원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하나 둘 세 개짜리도 있고요. 두 개짜리도 있고 또 여러 개짜리도 있어요. 자, 이 친구 질리언 금입니다. 10,000원이고요. 자, 이렇게 아이고 이런 친구도 있어요. 아주 예쁘죠? 질리언 금입니다. 진짜 예뻐요. 질리언 금. 제가 이뻐하는 아이 중에 손에 꼽혀요. 반짝반짝 빛나죠? 질리언 금 10,000원입니다. 네, 이 친구는 레드 엣지예요. 레드 엣지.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기본 포트입니다. 이 친구는 이렇게 손끝이 굉장히 예쁘답니다. 자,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잎장 라인을 빨갛게 물들였어요. 이렇게 뒤에서 보셔도 예쁘죠? 얘가 레드 엣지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레드 엣지. 라인을 이렇게 물들였다는 게 너무 신기하죠. 자연이 정말 신비로워요. 레드 엣지입니다. 5,000원이에요. 자, 이 친구는 콜로라타예요. 콜로라타고요. 아주 묵은둥이고요. 제가 분갈이 했습니다. 손끝 한번 보세요. 손끝 보시면 얘가 물을 살짝 뿌려주면 아주 예쁘답니다. 손끝이 보라보라해요. 보라보라하고요. 콜로라타 5,000원입니다. 아주 예쁘답니다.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고요. 이렇게 딱 보시면 얘가 묵은 아이인지 이제 막 커가는 새싹인지 조금 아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봤을 때 짱짱하다 하면 이거는 묵은둥이에요. 굉장히 묵은 아이고요. 몇 년 묵은 아이입니다. 콜로라타 5,000원이에요. 자, 이 친구는 라꿈이에요. 라꿈. 얼굴 하나짜리는 4,000원이고요. 얼굴 두 개짜리는 5,000원인데요. 여기 보세요. 얘가 금줄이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잘 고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이 친구는 라꿈입니다. 손끝 한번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나 빨갛게 물 들어가네요. 아, 저번에 교실에 있을 때하고 밖에 나왔을 때하고 많이 차이가 나죠. 이 친구는 제가 흙갈이를 좀 해줬어요. 아이들이 숨을 못 쉴 것 같아서 이렇게 흙을 다시 좀 더 채워줬답니다. 라꿈 얼굴 하나짜리 4,000원, 군생은 5,000원입니다.
자, 금줄 보이시나요? 여기도 금줄 보이죠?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는 5,000원이에요. 라꿈입니다. 자, 이 친구는 드라큐라입니다. 드라큐라. 드라큐라는 아유, 막 빨갛게 물이 든다고 해서 드라큐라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굉장히 통통하고 예쁘죠? 자, 이렇게 얼굴이 두 개입니다. 드라큐라 8,000원이에요. 아, 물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밖으로 나오니까 이렇게 아이들이 변화가 엄청나게 많네요. 드라큐라 8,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까라솔이에요. 까라솔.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어요. 한 몸으로 되어 있고요. 아, 2,000원 해드리겠습니다. 2,000원. 얼른 찜해서 데려가세요. 너무 이쁘죠? 이 친구는 정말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까라솔입니다. 자, 블루 드래곤이고요. 사이즈 이렇게 커요. 블루 드래곤이 사이즈가 조금만 조금만 커지면 굉장히 비싸지는 아이잖아요. 손끝 한번 보세요. 아유, 세상에. 아니, 이거를 누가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자연이 만든 거예요. 자연이. 자, 블루 드래곤. 이 친구는 아주 가격 저렴하죠? 6,000원입니다. 아이고, 예전에 겨울에 아주 조그마한 아이들, 잇꽃이 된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가격 거하잖아요. 얘가 이 화분에 조금만 더 가득 차지면 몇만 원 하는 거예요. 블루 드래곤입니다. 블루 드래곤 6,000원입니다. 이쁘죠? 자, 이 친구는 아모르입니다. 아모르 파티가 아니고 그냥 아모르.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가 아니고 아모르입니다. 8,000원이고요. 손끝 한번 보세요. 아이고 귀여워라. 이거 봐. 손끝이 아주 예쁘죠? 이렇게 정말 빨갛게 물들어가는 아이고요. 아모르 8,000원입니다. 아, 진짜 예뻐요. 그죠? 자, 이 친구는 12cm 화분이에요. 12cm 화분이고요. 프리우스입니다. 프리우스. 얘는 20,000원이에요. 아, 정말 저보다 저렴한 데는 없을 거예요, 아마. 프리우스입니다. 손끝도 아주 예쁘죠? 손끝 예쁘고요. 자태도 예쁘고요. 이 친구는 프리우스입니다. 이쁘죠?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 얘가 프리우스 20,000원입니다. 자, 얘 뭘까요? 도테랑이에요. 도테랑. 아, 빨간 포트고요. 도테랑 아주 예쁘죠? 이 친구는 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득템하세요. 매일 매일 오는 게 아니야. 아주 예뻐요. 이 친구는 백분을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백분을 가지고 있고요. 손끝이 아주 예뻐요. 지금 이렇게 빨간 포트에 있어서 예쁜지 모르겠죠? 분갈이 해놔 보세요. 베란다가 완전히 깜짝깜짝 놀라게 이쁘답니다. 도테랑이에요. 도테랑 2,000원입니다. 가득 메웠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카시오 적금이잖아요. 사이즈 보시고요. 화분 먼저 크기 보세요. 화분 크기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다육이를 보시면 돼요. 다육이 화분이 종이컵보다 훨씬 크다는 거 아시죠? 아이고, 이 친구는 정말 예뻐요. 저만 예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기는 꼭 봉황필 같죠? 아, 이렇게. 그러면서 뒤에서 이렇게 자태를 가지고 있고요. 얼굴은 쌍두입니다. 아, 얘가 20,000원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예뻐요. 얼굴 하나짜리는 10,000원 정도 해요. 제가 저번에 10,000원짜리 공구 많이 해드렸죠? 자, 이 친구는 사이즈 자체가 커요. 10,000원짜리는 요 정도만 했었어요. 그런데 이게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서 사이즈가 이렇게 크답니다. 자, 이 친구는 20,000원이고요. 오늘은 제가 2,000원 깎아드릴게요. 18,000원에 드릴게요. 얼른 득템하세요. 그리고 봄맞이 해야죠. 그죠? 카시오 적금 오늘은 18,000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종이컵하고 먼저 확인하세요. 사이즈. 화분 사이즈 확인하세요. 다육이를 보는 게 아니라 화분을 크기를 보세요. 화분 크기 먼저 보시고요. 그래야 사이즈가 가늠할 수 있답니다. 이 친구는 환엽 원종 콜로라타예요. 사이즈 굉장히 커요. 작은 아이 아닙니다. 원종 콜로라타 자체가 예뻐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인데요. 왜냐면 제가 초보일 때 이 친구들에게 완전히 매력에 그냥 푹 빠져가지고 다육이를 시작을 했거든요. 원종 콜로라타, 뭐 도테랑, 실루엣 막 그런 친구들이 좀 비슷비슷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사이즈 엄청 크고요. 20,000원입니다. 20,000원. 환엽 원종 콜로라타. 사이즈 정말 좋아요. 이렇게 키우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예요. 이렇게 사이즈가 크답니다. 환엽 원종 콜로라타 20,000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친구는 화분 사이즈 먼저 보세요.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보시고요. 얘가 맥스몬이랍니다. 맥스몬이고요. 와, 손끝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막 밖에 나와가지고 막 물 들어가고 있어요. 맥스몬 8,000원입니다. 아주 이쁘죠? 맥스몬.
제가 농장에서 가지고 와서 마당에다 이렇게 놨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손끝이 아주 예뻐지네요. 다육이 매력에 안 빠질 수가 없죠. 맥스몬 8,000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비바체예요. 종이컵하고 크기, 화분 크기 비교하시고요. 기본 포트예요. 자, 얘는 아이고 안 이쁜 아이들이 없죠. 다 이쁘죠? 자, 이 친구는 비바체입니다. 비바체 5,000원입니다. 완전히 다 물들어가지고요. 꼭 이렇게 보면 꼭 딸기 같아, 딸기. 그죠? 딸기 측면 이렇게 봤을 때 딸기 같죠? 딸기 씨가 딱딱딱 붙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예쁘답니다. 이 친구는 비바체 5,000원입니다. 5,000원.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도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고요. 멀로 샤넬이랍니다. 멀로 샤넬이고요. 8,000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아이고, 깨가 들어있네. 자, 이렇게 통통해가지고 풋사과가 막 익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죠. 얘가 멀로 샤넬이에요. 8,000원입니다. 아주 예쁘답니다. 멀로 샤넬 8,000원. 자, 어느 분이 이거 득템하세요. 이 친구가 꼭 물창구 같이 생겼죠. 얘가 변이가 와서 이렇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 친구를 한 달 정도를 같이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혹시 얘가 문제가 있는지. 얘가 원래 이렇답니다. 이 친구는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하나를 데리고 와서 사장님 이거 빨리 가져가라고 나한테 그래서 이거 죽어가는 거 아닌가요? 여쭤봤더니 아니라고, 얘는 변이 와서 이런 거라고, 원래 자체가 그렇답니다. 물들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요. 멀로 샤넬, 얘는 제가 지금 한 달 이상을 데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대로 있어요. 색감이 정말 오묘해요. 멀로 샤넬 8,000원입니다. 얘는 하나밖에 없는 거고요. 굉장히 특이하다고 사장님께서 강추해 준 거. 멀로 샤넬 8,000원입니다. 색감이 달라요. 자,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게 멀로 샤넬이거든요. 근데 얘만 특이해서 제가 여쭤봤어. 그랬더니 얘만 특이종이랍니다. 아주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세요. 똑같이 이렇게. 그죠? 걱정됐었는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얘는 원래 자체가 그렇답니다. 멀로 샤넬 8,000원입니다. 이 친구는 화분 포트 확인하시고요. 엑시타조입니다. 엑시타조. 아, 정말 예쁘죠? 아, 정말 제가 예쁘다고 하는 것보다 보는 눈은 다 똑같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보세요. 손끝이 아주 살아있고요. 아주 오동통해가지고 환엽입니다. 엑시타조 8,000원이고요. 와, 이렇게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엑시타조 8,000원입니다. 자, 종이컵 확인하세요. 자, 이 친구는 자수정이에요. 자수정이고요. 얘가 8,000원이랍니다. 자수정 8,000원. 자수정 조금 큰 아이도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수정 8,000원입니다. 아이고 이뻐라. 여기 오세요. 찰스톤 이뻐하는 건 누구나 다 똑같죠? 자, 이 친구가 찰스톤이고요. 화분은 기본 포트입니다. 찰스톤 8,000원입니다. 아주 이쁘죠? 자, 이렇게 보면 모르겠죠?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정말 예쁘답니다. 찰스톤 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 보세요. 기본 포트고요. 얘는 문스톤이에요. 문스톤이고요. 4,000원입니다. 아이고, 오늘 다 이렇게 옆으로 측면으로 봤을 때 정말 예쁘죠? 안 예쁜 아이가 하나도 없어요. 문스톤 4,000원입니다. 기본 포트예요. 아주 짱짱하죠? 아주 그냥 아유 이뻐요. 자, 제가 앞에서 카시오 적금 20,000원짜리 보여드렸잖아요. 이 친구는 10,000원짜리예요. 포트가 틀리죠? 자, 이렇게 예쁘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카시오 적금. 꽃 같아요. 꽃 같아. 10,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피치 캔디인데요. 종이컵 확인 먼저 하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보다는 사이즈가 큽니다. 피치 캔디고요. 6,000원입니다. 이 친구도 이렇게 끝이 화분을 다 메꿨어요. 이쁘죠? 이 친구도 물이 막 보라보라 하면서 핑크빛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아가네요. 환여 피치 캔디 6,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먼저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확인하세요. 포토시나고요. 포토시나 얼굴 하나짜리는 4,000원이에요. 얼굴 하나짜리는 4,000원인데 여기는 이렇게 자구가 또 하나 나오고 있네요. 보라보라 하죠? 자, 층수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오래 묵은 아이예요. 이 친구도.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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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묵은 아이 4,000원이고요. 자, 이 친구는 군생입니다. 이렇게 아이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같으면 군생 키우겠어요. 7,000원입니다. 자, 포토시나 7,000원. 이 친구는 작은 화분에다가 한 3년 키우면 정말 목대도 형성이 되면서 자구 많이 달아줄 거예요. 포토시나 4,000원, 7,000원. 선택은 항상 언니들이 본인들이 하세요.
자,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고요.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사이즈. 이 친구는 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블루엘프, 이것도 굉장히 오래 묵은 아이예요. 3,000원에 드릴 수 없고 한 7,000원 정도 하는 아이인데요. 하나밖에 없어서 제가 그냥 3,000원에 드리는 거예요. 블루엘프입니다. 3,000원에 드릴게요. 득템하세요. 자, 이 친구는 미라클 금이에요. 사이즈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 이 친구는 기본 포트예요. 미라클 금 5,000원입니다. 금줄 확실하게 있어요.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 다 아시겠죠? 어디가 금인지. 자, 이 친구는 미라클 금입니다. 5,000원입니다. 아이고, 언니들 득템하세요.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확인하세요. 화분 사이즈 확실하게 확인하시고요. 아, 이 친구가 루비 가넷입니다. 루비 가넷이고요. 짜자자잔. 사이즈 커요. 이 친구는 20,000원짜리입니다. 아, 여기 생장점은 젤리젤리하죠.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 보면 자구들이 막 있어요. 여기도 자구 있죠? 자구 있어요. 여기 안에도 자구가 나오네요. 아유, 꽃이 이렇게 예쁜데 이 꽃들은 다 꺾어줘야 돼요. 벌레들이 막 생기거든요. 자, 이 친구는 루비 가넷이고요. 20,000원입니다. 루비 가넷 20,000원. 자, 화분하고 종이컵을 사이즈를 제가 항상 확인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아, 그래요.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몰라요. 하지만 종이컵하고 사이즈를 비교하면 화분이 크니까 이 다육이도 크겠구나, 이렇게 느낌으로 아시라고 먼저 항상 화분하고 종이컵을 비교를 해드리는 거예요. 루비 가넷 20,000원입니다. 자, 종이컵 확인하세요. 자, 이 친구가 빨간 포트라 이렇게 화분만 이렇게 보여주면 아주 작은 아이로 알죠? 자, 빨간 포트긴 한데 종이컵하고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세요. 화분 큰 아이예요. <laughs> 아유, 정말. 자, 이 친구는 1930이에요. 1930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확인하셨죠? 화분 포트 굉장히 큰 아이고요. 이렇게 쌍두입니다. 쌍두고요. 20,000원인데 오늘은 제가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930 18,000원입니다. 사이즈 커요. 작은 아이 아닙니다. 자, 이 친구는 흑장미고요. 초코 흑장미고요. 사이즈는 아주 큽니다. 군생이고요. 수입해서 들어온 아이예요. 자, 근데 24,000원입니다. 흑장미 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 이 친구가 15cm 화분입니다. 15cm 화분. 종이컵 2배만한 아이예요. 흑장미, 초코 흑장미 24,000원입니다. 군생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친구 화분 사이즈 커요. 화분 사이즈 크고요. 파랑색, 한몸 군생입니다. 자, 이 친구는 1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파랑새 18,000원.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쉘부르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이 화분은 12cm 화분이에요. 12cm를 가득 메웠고요. 쉘부르 16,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뻐요. 자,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보시고 이 친구는 빈센조랍니다. 빈센조. 얼굴 군생이고요. 모든 아이들이 다 군생입니다. 빈센조. 맨 끝에 입장에 이런데 상처는 하엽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항상 다육이는 생장점 쪽을 보시면 돼요. 맨 끝에 입장은 다 하엽돼서 영양가를 생장점에 다 주고 간답니다. 빈센조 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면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자, 빈센조 8,000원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시간이 엄청 많이 갔네요. 얘는 달맞이입니다. 달맞이 5,000원입니다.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로 확인하시고요. 이 친구는 달맞이 5,000원입니다. 아주 투명하고 깨끗하고 예뻐요. 달맞이입니다. 달맞이. 자, 확인하세요. 얘는 석영비고요. 석영비 5,000원입니다. 아유, 아주 투명하고 예뻐요. 이렇게 보시면 통통하죠. 통통하고요. 손끝도 다 살아있고요. 석영비 5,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아드리안 젤리입니다. 아드리안 젤리고요. 20,000원입니다. 아주 예뻐요. 색감. 이 친구들은 뿌리내림 수입해서 들어온 아이인데요. 뿌리내림 다 됐어요. 이렇게 금출도 있어요. 아드리안 젤리 20,000원입니다. 사이즈 굉장히 작지 않아요? 제 주먹보다 커요. 아드리안 젤리입니다. 20,000원이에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도 사이즈 확인 먼저 하세요. 얘는 블랙 팬더랍니다. 이렇게 붉은빛이 있는데 왜 블랙 팬더라고 했을까요? 자, 이 친구는 블랙 팬더 5,000원입니다. 5,000원 블랙 팬더. 자, 이 친구는 누브라 금이고요. 이렇게 종이, 여기 꽃게 입장 보이시나요? 꽃게 입장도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 금줄 다 있어요. 누브라 변이 금이고요. 8,000원입니다. 아, 굉장히 예뻐요. 누브라 변이금 8,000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할로윈 설화인데요. 사이즈 작지 않아요? 얘는 아이고 이쁘죠?
자, 짱짱해요. 자, 이 친구는 8,000원입니다. 할로윈 철화 8,000원. 띠리리리리. 자, 이쁘죠? 할로윈 철화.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아이고 상쾌질합니다. 완전히 군생이고요. 얼굴이 4개 있네요. 얼굴 4개 있고요. 아, 진짜 손끝 하나 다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어요. 자, 이 친구는 50,000원인데요. 제가 오늘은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써있죠? 50,000원이라고 되어 있죠? 이 친구는 제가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군생입니다. 자, 이 손끝 다친 거는 맨 끝에 입장이에요. 다엽될 아이들이고요. 생장점 다 아무렇지도 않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상쾌즈까지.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항상 웃는 날 되시고요. 찰흙화분과다육사랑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다는 거 아시지요? 감사합니다. 매주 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나서 또 신나게 놀아보아요. 안녕히 계세요.